예, 그래디언트입니다. 지금 삼만 원대에서 어, 만 삼천 원대까지 이제 반토막 가까이 나 있었던 상태였죠. 어, 지금은 이제 어, 반등해서 이제 가장 큰 폭으로 오른 그래디언트. 안녕하세요, 주식이 채널 시청자 여러분. 아, 오늘은 여행주에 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먼저 이 여행주, 어, 최근 아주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행주 상승의 배경에는 아, 연말을 앞두고 여행객 수요가 증가될 거라는 기대가 작용하고 있죠. 지금 십이월 이제 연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또 크리스마스도 있고 연휴도 어, 있기 때문에 여행객 수요의 증가가 기대되고 있고, 또 중국 한한령 해제로 인한 또 기대감, 또 일본과 최근 어, 관계가 이제 개선되면서 또 항공 그 운행, 운행, 운항과 또 일본객도 어, 또 여행객들도 많이 이제 국내로 오고 있는 추세고, 또 내국인도 구-, 어, 일본으로 많이 여행을 가고 있는 이런 또 관계 개선과 관련돼서 여행주들이 주들이 이제 좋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, 또 최근 이제 코로나, 중국의 코로나 봉쇄 완화로 인해서 여행주들이 아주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이 실제 이 여행주들의 실적이 찍히는 그 기업은 일부에 불과하죠. 다, 다 대부분이 이제 적자 기업이고, 그래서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으로 움직이는 종목이 이 여행주입니다. 하지만 또 이 주식시장에서는 무조건 실적이 뭐 좋아서 움직이는 건 아니죠. 어, 적자 기업이 흑자로 전환했을 때 가장 큰 폭으로 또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무조건 적자 기업이기 때문에 아, 이거는 어, 위험하다거나 투자가, 투자의 대상으로 제외한다는 거는 어, 또 이 투자가로서는 어, 좀 부적절한 어, 행동이라고 생각됩니다. 뭐 어떤 기업인지 분석을 해서 어, 그 기업이 앞으로, 지금은 어렵지만 앞으로 개선의 여지가 있고 또 흑자 전환을 할 수 있는 기업이라면 어, 충분히 검토해서 그런 기업에도 어, 투자를 할 수 있는 용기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어, 그리고 오늘은 요 국내 여행주, 어, 대표적인 우리 국내 여행주 몇 개 안 됩니다, 이게. 그래서 한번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그레, 그래디언트 노랑풍선, 이 낙폭 과대 종목이죠. 고점 대비 반토막 났던 종목이 가장 큰 폭으로 상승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래디언트 팔 퍼센트대, 노랑풍선 육 점 팔, 거의 칠 퍼센트대 상승한 종목은 낙폭 과대 종목이었습니다. 그리고 노랑풍선은 실적이 나오지 않고 어, 그래디언트는 이만 이천백사십삼 원이 어, 찍히면서 주당 퍼는 일 배 수준이지만 이것도 일회성 그, 어, 어, 이익이 반영됐기 때문에 아, 요 퍼는 이제 뭐 향후에 사 분기가 뭐 이렇게 더 나아질지는 어, 확실히 자기 본업에서 실적이 찍혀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좀 어, 주의해서 봐야 될 것 같고요. 피비알 영 점 사, 부채 구십이, 배당은 일 점 육 정도 주는 그래디언트, 시가총액 이천사백억대입니다. 그리고 어, 여행업, 중개업, 또 야놀자 관련주가 그래디언트, 그리고 노랑풍선, 어, 얘는 적자고 피비알 삼 배 수준입니다. 그리고 천억 원대, 시총은 얘의 이제 절반 정도 되고, 기획, 여행 기획상품, 항공권 판매, 그리고 하나투어 업계 일 위입니다. 오늘 오 퍼센트 업계 일 위이기 때문에 높은 value를 받고 있죠. 피비알 오, 오 배 수준. 하지만 이제 적자폭으로는 상당히 여기에 있는 기업 중에 가장 큰 적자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부채 이백구십육, 시가총액은 어, 여행업계 일 위답게 구천억대 수준에 있는 하나투어, 세중이 사 퍼센트 상승을 했고, 얘는 이제 실적이 어느 정도 나오는 종목이죠. 그리고 해외 출장 관련해서 어, 예, 좀 특화되어 있는 기업이 이, 이 세중이고, 그리고 참좋은여행 마찬가지 적자입니다. 그리고 패키지 여행 상품 항공권 판매 관련해서 참좋은, 그리고 어, 시가총액은 얘가 천억, 그리고 세중이 오백억대로 요 중에서는 이제 가장 낮죠. 여행주 중에 어, 가벼운 모습입니다. 그래서 사 퍼센트 상승. 모두투어 여행알선 호텔 우타, 호텔 위탁 운영, 얘도 마찬가지 적자입니다. 피비알 삼 배 수준에 거래되고 있고요. 시가총액 삼천억. 레드컵, 레드캡 투어가 상당히 이제 실적으로는 좋습니다. 근데 오르지는 좀, 아, 안 오르죠. 지금 이만 원 선을 이제 이 넘어서 올라갈 수 있을지. 또 피비알 영 점 구, 부채가 이제 이백 퍼센트대고 배당은 여기 있는 종목 중에 사 퍼센트로 가장 높습니다. 그리고 어, 천칠백억대 여행하고 렌터카 사업을 하고 있는 레드캡이 어, 어느 정도 수익률은 좋은 수익을 보이지만 어, 요런 적자 기업이라든가 낙폭 과대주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좀 소외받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여기 레드캡. 그리고 롯데관광개발은 카지노 주면서도 호텔 또 이런 운영도 하고 있기 때문에 여행주로 어, 묶여있는 호텔, 어, 롯데관광이 오늘 보합권이었습니다. 그리고 시가총액은 이제 구천억대. 어, 그럼 다음 차트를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. 네, 그래디언트입니다. 지금 삼만 원대에서 어, 만 삼천 원대까지 이제 반토막 가까이 나 있었던 상태였죠. 어, 지금은 이제, 어, 반등해서 이제 가장 큰 폭으로 오른 그래디언트. 아, 다음은 이제 노랑풍선입니다. 지금 삼월달 최고가 수준인 만 육천 원대에서 육천 원대까지 이제 나락으로 떨어졌죠. 그래서 그래디언트 다음으로 어, 낙폭이 이제 상당히 컸던 종목이 노랑풍선이었습니다. 반등폭은 상당히 크죠. 칠, 어, 칠 퍼센트 가까이 이제 반등하면서 올라갔고, 거래량은 십칠만 주 수준.
어, 그리고 이 이십 년도 코로나 이후에 한번 최저가였던 이천 원대에서 쉬지 않고 상승을 했었던 종목입니다. 아, 이 정도로 반등할 때는 이렇게 큰 폭의 반등을 일, 이, 일 년 반 가까이를 상승을 시켰던, 어, 노랑풍선입니다. 하나투어, 어, 얘도 오만 원대에서 계속 이제 지지를 받고 있었던 하나투어, 업계 일 위. 어, 세중, 얘도 마찬가지입니다. 사월달 이후에 거의 모든 여행주들이 패턴은 이제 같은 흐름을 좀 보이면서 따라가는 모습입니다. 세중. 참좋은여행, 얘도 마찬가지죠. 구천 원 밑으로 거의 안 빠지고 있죠. 모두투어 마찬가지죠. 지금 만 오천 원 밑을 거의 안 빠지고 있죠. 또 사월이 고점이었습니다. 레드캐비, 어, 롯데관광, 예, 카지노주를 흐름을 좀 쫓아가면서, 어, 얘도 어느 정도는 이제 추세를 맞춰갈 것 같습니다. 키높이를. 어, 이렇게 오늘은 한번 국내 여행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어, 이렇게 살펴봤듯이 낙폭이 컸던 종목이 상당히 이제 큰 폭으로 반등을 했고, 어, 반드시 실적이 좋다고 해서 가지는 않는다는 걸 여행주를 통해서 알아봤습니다. 실적이 개선될 여지가 있고 앞으로 미래가 밝다면 이런 이 여행주도 또 한번 추세를 타면 삼 개월, 육 개월도 이렇게 쭉 가는 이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게 대체적으로 이런 여행주입니다. 그리고 한중 관계, 또 그동안 우호적이지 않았던 또 한일 관계도 개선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여행주에는 어, 참 우호적인 그런 현상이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여행주가 어떻게 갈지 또 한번 지켜볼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. 어, 그리고 끝으로, 어, 이렇게 오랜 시간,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